준비됐어요?
됐어.
하나, 둘, 셋. 에이, 내가 빅소리다.
아이, 뭐야. 아이씨, 다시. 다시, 아이씨, 너, 씨.
할까요? 하나, 둘, 셋.
아이, 삑사리 났어. 야, 내가 힘이 들어서 이걸 빨리 못 가겠다, 씨. 또 삑사리 났어, 씨. <laughs> 야, 힘 딸려, 힘 딸려. 아우, 씨.
아, 지금 나왔는데.
아. 야, 이거 쉬었다 해야지 안 되겠다, 이거. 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야, 다 올랐어.
아니야, 쉬었다 한다며.
야, 다 올랐어. 내가 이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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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어.
1대1인데요?
안 해, 이제 힘들어서.
바다의 왕자 우럭귀신.